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 있었던 여러 일들을 통해 우리에게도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의 응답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보일 수 있는 믿음의 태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도전하신다라고 싶습니다. 아, 박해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박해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그런 음모들을 우리가 계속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대제사장들에게 명령서를 받아서 다메스쿠, 다마스쿠스 혹은 다메섹이라고 불리우는 곳으로 가게 되는 장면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당시에 예루살렘, 이스라엘은 여러 통치 권역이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파나 산헤드린 공의회나 혹은 대제사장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무리들은 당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이스라엘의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그런 토속적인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면 정치적이고 그리고 여러 문화를 실제로 지배하고 있는 헤롯 왕가의 왕족들이 있었고 그 왕족들의 어떤 헌신하는 귀족들이 이스라엘에도 있었고 또 그것과는 또 별개로 로마의 영향력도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금을 세 군데 다 냈습니다. 엄청 힘들었겠죠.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우리가 tax collector, 세금 거두는 사람, 세리라고 이야기하는 나중에 제자가 됐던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면면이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아, 로마가 일정량을 두고 확 돈을 걷어갔구나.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 종교 지도자 막 성전세 걷고 종교 지도자들이 또 걷어갔구나. 그런데 보니까 당시 헤롯과 같은 사람들이 또 세금을 걷어갔어요. 그러니까 삼중고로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고 있었죠. 박해도 그랬습니다. 박해도 오히려 로마 사람들은, 로마 병, 당시에 로마를 다스리고 있었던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어떤 통로가 되기는 했지만, 로마의 처형법인 십자가형에 죽긴 했지만 교회를 그렇게 박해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나중에, 나중에 큰 박해가 있을 때를 보면 아, 뭐 도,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나 이럴 때는 또 엄청나게 로마도 박해를 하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박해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박해를 하고, 오늘 이제 헤롯도 보니까 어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중에 한 명이었던 야고보를 죽이니까 어 이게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당시만 해도 그런 여론이나 이런 것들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왜냐하면 헤롯 왕가가 어떤 정통적인 이스라엘의 다윗의 혈통이 아니고 이두메라고 하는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가였거든요. 로마가 인준하듯이 이렇게 해서 되어 있는 그런 왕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기를 확 받아들이니까 그럼 베드로도 죽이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것의 박해와 또 환란이 시작되는 또 다른 측면의 환란이 시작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겹쳐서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 예수님의 사람들을 엄청 힘들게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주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살리세요. 복음이 전해지자 핍박도 다양해지고 그 깊이도 너무 힘들고 순교자들도 생기기 시작하고, 그래서 야고보도 칼에 맞아 죽고 정치인들도 유대인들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박해하기 시작하고, 베드로도 그렇게 죽고 감옥에 갇히고, 죽은 건 아니라 감옥에 갇히고 죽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갇히고, 그러니 얼마 전에 야고보가 죽은 것 때문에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이제 긴장했죠. 베드로만 해도 여러분 벌써 사마리아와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증인이 되고 그의 세례와 그의 선포를 통해서 성령이 임하는 경험들을 벌써 수차례 지역 지역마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교회가 중심이 되어가고 베드로가 했던 여러 사역들의 사람들에게 알려질 바로 그 즈음에 베드로 잡았다니까요. 근데 베드로를 죽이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야. 이렇게 헤롯 왕이 생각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정작 그 베드로는 지금 감옥에서 엄청 편안하게 자고 있어요. 엄청 편안하게. 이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보이는 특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려움이 그를 무너뜨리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 비밀과 그 놀라운 이유가 기도에 있다라고 싶어요. 기도. 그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그가 주님 앞에 그렇게 구하고 있는 태도가 주님과의 관계이자 주님이 지켜주시는 우리의 척도가 될 수 있겠다고 싶어요.
기도가 우리를 지킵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를 지켜요. 오늘 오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어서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다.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예가 있잖아요. 야고보가 죽었잖아요. 베드로도 똑같은 케이스로 죽이려고 하잖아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사실을 깨닫고서 베드로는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다. 거기에는 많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다. 베드로가 천사의 인도함을 따라서 어? 잠결인지 환상 중인지 가다 보니까 문도 열리고 촉촉 나와서 보니까 천사 사라지고 뭐야, 내가 지금 길거리에 있네. 그래서 돌아가서 보니 그 집에는 제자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마저 잡히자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였는데 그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이 놀랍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깨우고, 잘 자고 있는 베드로를 깨우고, 베드로가 자신이 처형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인지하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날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순전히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를 지키는, 아, 지키시는 주님 때문이었어요. 이게 우리에게 참 큰 은혜라고 싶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사자가 이끄는 대로 옥문을 통과하여 감옥을 완전히 빠져나가고, 그리고 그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이고, 그들의 기도가 자신을 살렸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다시 확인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의도적이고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중요한 증인들이 이들이 되었고, 주님이 분명히 우리에게도 밝히 알려주고 싶으신 부분이라고 싶어요. 베드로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해라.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리고 앞으로 수없이 많은 자리에서 말씀을 전해야 될 베드로와, 그리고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증거하는 것, 그리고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베드로의 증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당신들의 기도, 이 기도를 통해서 나를 살렸어. 내가 여기 왔어. 그 과정은 정말 하나님 아니면 설명될 수 없는 그런 일로서 그렇게 되었어. 이 일은 초대교회에 아, 기도를 해야만 하는 이유뿐만 아니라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놀라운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도 똑같이 증거합니다. 아, 기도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고 기도가 하나님께서 하실 놀라운 은혜의 증거가 되겠구나.
저는 천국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일들을 이렇게 상상해 보곤 하는데, 그럴 때 우리가 천국에서 가장 아쉬울 게 뭘까, 가장 감사할 게 뭘까, 가장 놀라게 될 게 뭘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놀라고 주님과 함께 우리에게 있었던 삶의 의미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태도를 주님께 어떻게 보, 보셨는지 그런 걸 주님께서 보여주실 때 아, 민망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도 될 텐데, 우리가 깜짝 놀랄 만한 일들 중에 저는 이런 일이 분명히 있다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와, 당시의 상황과 어려움이 우리가 환난을 만날 수밖에 없었고, 어쩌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어쩌면 우리가 사랑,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이 정말 어려움과 힘든 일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곳으로 가고 있었는데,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날마다 하는 주님을 향한 간구와 주님 앞에 이렇게 하나하나 이름을 올려드리는 날마다 하는 기도가 우리를 주님의 놀라운 그늘로 이렇게 덮으셔서 살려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틀어주시고 그런 작은 만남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정작 우리들은 날마다 일상이 똑같고 날마다 했던 기도고, 주님께서 오늘 어떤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막으셨는지, 주님께서 우리를 어떤 삶으로 인도하셨는지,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주님의 뜻을 위하여 주님께서 어떤 일들에서 보호하시고 틀으시고 이끄셨는지 우리가 다 몰라서, 왜 우리에게는 그냥 날마다 똑같은 것 같으니까. 주님의 놀라운 손길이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그늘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그런 일들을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있었던 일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너무 놀랄 것 같아요. 아, 그때 주님 정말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 가만히 보니 와, 주님 우리의 기도를 쓰셔서 그런 어려움과 그런 삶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셨군요. 그것 때문에 놀라게 될 거예요. 저는 저희 부모님들이 참 많은 기도를 해주셔서 지금도 그런 기도에 대한 그런 사랑을 느낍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과 함께 산기도 많이 끌려다녔다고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아, 제가 다섯 살 때 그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산기도를 올라가시면 당시에 삼각산이라는 곳에, 북한산이라는 곳에 그렇게 기도하러 많이 다니셨는데 통금이 있었기 때문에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때쯤 들어가면 김장 비닐 잘 아시죠? 김장 비닐 딱 가지고, 그리고 이거 밑에 어, 돗자리, 그리고 이제 후레쉬, 지금처럼 이렇게 후레쉬가 다양한 게 아니고 이렇게 큰 후레쉬 하나 들고 이렇게 쭉쭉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적당히 이게 흩어져서 혹은 바위 밑에서 뭐 그렇다 보면 무당들이 차려놓은 상들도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 올라간 분들이 정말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했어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도 많았고요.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지만 저는 진짜 무서웠죠. 엄청 무섭죠. 다섯 살짜리가 가서 무슨 방언으로 기도를 했겠어요? 부모님이 애를 놔두고 갈 수 없으니까 데리고 간 거죠. 들쳐업고. 근데 제가 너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계속 칭얼대니까 부모님이 어느 날 결정을 내리시고 저랑 저희 누나를 집에다가 데리고 가는데, 그런데 어떻게 해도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깨우면 저희가 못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어려가지고. 다섯 살이고 누나 같은 열 살이었는데 잘 못 일어나는 거예요. 집에 초인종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당시에 저희 집이 사글세 방에서 이렇게 얹혀 살았거든요. 그리고 와서 아무리 두드려도 이게 자녀들이 못 일어나니까 그렇다고 주인집에 초인종 눌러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그러면 우리 와서 아이들 깨울 수 있도록 흔들어 깨우면 일어나잖아요. 저랑 저희 누나랑 다리를 이렇게 묶으셨어요. 다리를 이렇게 묶어서 그 한쪽에 넉넉히 이렇게 끈은 아, 남겨서 이렇게 우유 배달할 때 바깥에다 이렇게 내놓는 것처럼 창문 바깥에 이렇게 그 끈의 한쪽을 바깥으로 이렇게 들여놓으셨어요. 그리고 아침이 되면 산기도 하고 이렇게 오시면 새벽에 그 끈을 막 당기셨어요. 그러면 저랑 저희 누나가 갑자기 창문 다 끌려가서 <laughs> 이게 자다가 갑자기 막 이렇게 <laughs> 끌려가는, 그때만 해도 몸이 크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조그만 다리가 씩 올라가도 깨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깨더라고요. 저 그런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근데 지나놓고 나니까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어, 요즘은 그러면 아동 관련된 어, 좀 이상하게 취급될 수도 있지만 그때 저희 부모님이 정말 절박하셨구나, 정말 절박하셨구나 라는 것과 함께 그렇게 어렵고 고난과 힘든 일 가운데 그렇게 기도해 주셨구나라는 감사도 있고, 누구 위해서 기도했겠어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그 어렸을 때, 그때 저희 집이 살던 그 집이 이제 저희 그때 그 주인집에 형이 있었는데 귀남이 형이라고, 그 귀남이 형네 집에서 살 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뭐 우유 배달하는 분들이나 신문 배달하는 분들이나 그 끈 안 보였겠어요? 그냥 이렇게 다니면 사람들 다니는 이렇게 가슴 높이에 창문 있고 그러는 일 층 집이었는데 조그만한 골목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담길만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이제 제가 목회자이면서 기도의 능력과 그 놀라운 보호하심을 알고 나니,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 밤새도록 기도하실 때 주님의 천사가 그 한쪽 끝을 계속 지키고 계셨구나. 애들만 남아있는 그곳에 아, 나쁜 것들이 접하지도 못하도록 계속 지키고 계셨구나. 아, 우리 주님 정말 바쁘셨구나. 그 기도도 들으시고 한쪽에는 그렇게 지켜주셔서 부모님 그렇게 기도 다니실 때 한 번도 이상한 일 없고 그렇게 있게 되는구나. 저는 그래서 기도가 정말로 사람을 보호한다는 걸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매번마다 말씀하지만, 말씀드리지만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배우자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이름으로 호명되는 사람들에게 영적인 안전벨트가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실 거예요. 보호해 주실 거예요. 베드로를 인도해 주시듯이 이렇게 갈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맨날 기도하니까 그런갑다 하고 모르지만 천국 가서 놀랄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그 모든 장면들을 보여주실 때 하나님께서 이런 보호하심으로 이끌어 주셨구나. 그걸 기대하며 오늘도 기도하고 기도의 기적을 기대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니 로데라는 어린 여종이 맞으러 나왔다. 그 여종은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너무 기뻐서 문을 열지도 않고 도로 달려 들어가서 대문 앞에 베드로가 서 있다고 알렸다. 사람들이 여종에게 네가 미쳤구나 하고 말하자 여종은 참말이라고 우겼다. 그러자 그들은 베드로의 천사일 거야 하고 말하였다. 그동안에 베드로가 줄곧 문을 두드리니 사람들이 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랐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된 부분만 보면 참 은혜로울 것 같은데, 근데 그들의 솔직한 반응을 또 말씀은 이렇게 남겨놨어요. 이 장면을 보고 믿음이 있었다 없다 없었다 이렇게 평가하기보다 아, 제자들도 엄청 놀랐나 보다. 베드로 그렇게 살려달라고 기도했지만 정작 베드로가 오니까 너무 놀란 거죠. 이런 식으로 오게 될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상상할 수 없었거든요. 그렇죠? 기도했는데 정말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가 실제로 나와서 자기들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이 로데라는 여종 여, 아이도 문을 열어주지 못했고, 이 아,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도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지만 그녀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고 그의 천사가 왔을 거라고. 베드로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을 때 그때서야 이제 계속 뭐가 있으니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깜짝 놀라게 되었던 거죠. 주님 왜 이런 모습을 다소 부끄럽기도 할 것 같고 다소 이렇게 생긴 결과들에 대해서 숨기지 않고 우리에게 알려주실까요?
이런 일을 통해 처음 있었던 이들, 이런 일이 처음으로 경험되었던 이 사람들에게 마치 성령이 왔을 때 너무 놀라웠던 것처럼 이 일에 중요한 경험이 되는 것이지요. 어떤 걸 경험시키는 걸까요? 기도하고 주님을 신뢰해. 주님을 신뢰해라. 주님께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주님께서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기대했던 방법이 아니라 주님으로만 설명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붙드셔. 그거 잘 봐라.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다 어쨌다가 아니라 제자들 상상도 못했다. 근데 주님은 신실하시더라. 기도를 들으시더라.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때 낙담이 됐는지 아십니까? 일상적일 때, 평안할 때. 그게 왜 위험이 되는지 아십니까? 갑자기 우리가 열심으로 기도하고 있는 일에, 우리가 열심으로 헌신하고 있는 일에, 오랫동안 마음을 다해서 사랑했던 일에 어느 순간에 그냥 동기를 잃어버려요. 이게 뭔 의미 있나? 이러는 순간에 빠그작 무너지는 거죠. 특공대 훈련시킬 때 세계적으로 유명한 특공대 중에서 네이비 실이라고 미국의 엄청난 특공대가 있어요. Navy SEAL. 그래서 Navy SEAL 대원들을 뽑을 때 몇 달을 그렇게 훈련을 시킨대요. 물에도 들어가게 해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수영도 시키고 행군도 뭐 말도 안 되는 막 이렇게 군장하고 막 밤새도록 돌린대요. 그래서 시험 보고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하는데 의외로 제일 많이 떨어지는 코스가 있대요. 의외로. 그 순간이 언제냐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저도 이렇게 보는데 다큐멘터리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막 지옥 행군이라고 그래서 뭐 몇백 킬로를 막 가게도 하고, 그 다음에 막 보트 들고 우리가 하는 막 해병대처럼 네이비 실은 전 세계에 가는 미국의 최강 그런 특공대 중에 한 명이거든요. 한 팀이거든요. 어마어마한. 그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시험 보고 들어가는데 제일 많이 떨어질 때가 언제냐면 훈련생들은 모르지만 대충 십 분의 한 삼 정도 될 때 갑자기 훈련하다 말고 막 잠도 안 자고 막 그러던 때 갑자기 그 해변에다가 저녁에 눕혀놓는데요. 해가 질 무렵에 가만히 누워서 아무 일도 안 시킨대요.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앞으로 몇, 몇 주를 지금 해왔고 앞으로도 몇 달이 남았는데 그럴 때 그렇게 눕혀놓고 조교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아, 너희들 왜 이렇게 의미 없이 고생하냐. 아, 지금이라도 드랍하면, 그만두면 너희들 병원에도 갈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각 자기 부대에서 거의 최고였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야 거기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laughs> 미군들 중에서 그 best of best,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점수를 점수를 모아서 체력 훈련, 사격 훈련 뭐 이런 거 다 받아가지고 뽑은 사람들 중에서 또 막 추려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자대 복귀하면 이것 자체도 너희들에게 참 좋은 경험이었잖아. 굳이 이 길 가야 돼? 돈을 더 많이 주는 것도 뭐 그렇게 많이 이게 의미 있겠어? 막 이렇게 사바사바사바사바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되게 많이 그만둔대요. 오히려 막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를 물고 그걸 가는데 그렇게 해변에다 눕혀놓고 조교들이 막 사바사바사바 얘기하면 그러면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손을 번쩍 들고 그만하겠다고. 아, 그만하겠다고. 나 병원에 좀 다녀달라고. 나 지금 여기 뭐 까진 것 같고 근육통도 오고 막 이런다고. 체력에는 차이가 없대요. 마음이 멘탈이 먼저 깨진다라는 이야기 들었어요. 믿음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기도했는데 그들 실제 그런 일이 있을 때 깜짝 놀라게 됐다고. 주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움직이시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는 기도할 뿐이죠. 주님께는 주님의 방법이 있죠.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죠. 기도는 주님을 신뢰하는 가장 놀라운 방법이죠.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가장 놀라운 은혜이고요. 그래서 기도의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이날에 우리는 실제로 기적의 한가운데를 살아간다고 싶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 처음 먹을 때 얼마나 큰 기적이었어요. 메추라기 왔을 때 이건 말도 안 되는 방법이잖아요. 고기를 먹이는. 근데 사십 년 먹고 나니까 만나가 그 기적 같은 일이 있어도 그거 기적인 줄 몰랐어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날마다 기도해요. 사십 일 기도씩 이렇게 해요. 그래서 날마다 기가 막힌 은혜와 기쁨을 누렸어요. 그런데 정작 우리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익숙해져요. 그게 기적인지 몰라요. 오늘 우리의 눈을 떠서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